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이고, 우리 뭐 엄청 많은 그거 아니야? 아하. 근데 이게 왜 여기 있지? 이거 우리 엄청 많은 바로 그건데. 자, 이거 바로 그거 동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아니 충갈농장의 김영훈 대표님 오셨습니다.
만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대표님, 아, 저를 무시하는 겁니까?
네네. 하하하하.
무시하는 겁니까? 저 이거 엄청 많은 사람이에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엄청 많은 사람.
네.
이거를 뭐 뭐 뭐 동영상이라고 이거 우리 이거 제가 드릴게요, 오히려.
<laughs>
아, 정말 이거 저거 아닙니까? 슈퍼밀웜.
아, 아메리카 왕 거저리 말씀이십니까?
예, 예, 그거네 뭐 딱 봐도
근데 뭔가 좀 다르게 보이지 않습니까?
똑같이 보이는데요.
<laughs> 제가 본
아무리 봐도 다르다는 다르다는 것은 그러면 이게 슈퍼밀웜이 아니라는 소리입니까? 아, 그래요?
아니죠. 아니, 슈퍼밀웜은 이름부터가 아메리카 왕 거저리지 않습니까?
예,
한국의 자연에선 살지 않는 곤충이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는 이상하게 이거를 잡아왔단 말이죠.
잡아왔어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이것도 이제 퍼져가지고 야생에서 좀 발견되나 보다.
아, 생태계 파괴 그런 건가요?
뭐 파괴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야생에 정착을 했다는 소리죠.
<laughs>
이제 슈퍼밀웜이 그런 거 아닙니까?
아, 아, 아쉽게도 아닙니다. 원래 한국에 살고 있는 종입니다.
아, 그래요?
네네.
아무리 봐도 슈퍼밀웜인데? 그럼 이건 뭡니까?
그 녀석의 이름은 대왕거저리입니다.
대왕거저리.
네네.
아, 대왕거저리. 대왕거저리라면 이게 제주도나 뭐 이런 남해안에 살고 있는 그 거저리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야, 그런데 말입니다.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제가 슈퍼밀웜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놔야겠다.
자, 자, 자. 자, 김용호 대표님, 이거 뭔지 아시죠?
네네. 네네. 요거는 제가 잘 아는 곤충이죠.
<laughs> 요게 바로 슈퍼밀웜 아메리카 대왕거저리.
네네. 네, 아메리카 왕거저리죠.
이거와, 자, 좀 전에 김용훈 대표님이 이거 이거 어디 이거 어디서 갖고 주신 겁니까, 이거?
요거는 여서도에서, 네.
아, 여서도. 아, 여서도. 뭐가 다르지? 아니, 아무리 봐.
머리, 머리 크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머리요?
네.
머리가 가만히 있어봐라. 머리가 머리가 요렇게 생겼고, 요렇게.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그,
잘 모르겠는데요. 아, 머리가 좀 다릅니까?
요 대왕거저리 쪽은 머리가 얄쌍하게 생겼고, 그, 슈, 네.
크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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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얄쌍, 얄쌍, 얄쌍.
슈퍼밀웜 쪽은 얄쌍하게 생겼고,
슈퍼밀웜 쪽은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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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뭉툭하고 커다랗게 생겼습니다.
가만히 있어봐라.
그리고 더듬이도 좀 다른 것 같네요.
가만히 있어. 더듬이도, 오호, 잠깐만요. 제가 하나 뭐 하나 발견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네네. 어떤 게 다릅니까?
가슴이 얘는 그냥 밋밋하고요.
네네네. 네네.
얘도 그냥 밋밋한 것 같은데 이쪽 애들은 이렇게 홈이 확실하게, 예, 확실하게 홈이 좀 있거든요.
오, 그러네요.
얘는 뭘까요?
오.
얘, 얘도 홈이 있고, 오, 얘는, 아, 얘는 홈이 있고, 음, 그리고 머리도 약간 얄쌍하고, 이 녀석은 우리가 싫어하는 대두에다가 홈도 없고, 오, 약간 차이가 있군요.
그러네요. 다, 다 홈이 있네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다르네요, 확실히. 다릅니다.
<laughs>
아하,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이것은 바로 슈퍼미라고 하는 아메리카 왕거저리.
네.
이 녀석은 바로 우리나라에 원래부터 살고 있었던 대왕거저리. 아, 그렇구나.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네. 네네.
이 대왕거저리가 크기나 이런 거는 뭐 거의 유사하네요, 슈퍼미라고.
맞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이 녀석을 하지 않고 이 녀석을 왜 그 식용곤충이나 막 이런 그 먹이곤충으로 이용하는 거죠?
네.
어허.
제가 알기로는 이제 대왕거저리도 슈퍼밀웜과 마찬가지로 가리는 거 없이 잘 먹는데, 제가 알기로는 슈퍼밀웜 쪽이 좀 더 가리는 것도 없고 사이클도 좀 더 빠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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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그렇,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기 때문에 이 대왕거저리가 사이클이 일 년일 수 있는 확률이 높겠네요, 아무래도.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얘들은 막 그냥 수시로 하잖아요.
맞습니다. 얘들은 그 단독으로만 해주면은 번데기 되고 얼음벌레 될 수 있으니까.
아하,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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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자, 오늘은 충갈농장의 김용훈 대표님이 여소도에서 채집해온 대왕거저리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이것은 이제 아메리카 왕거저리라고 파충류 먹이나 기타 등등 식용곤충을 이용하는 슈퍼밀웜이죠. 자, 차이를 요번에 확실히 배웠습니다. 아하. 자, 이 대왕거저리도 잘 이용하면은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
네. 네.
어쨌든 오늘 좋은 구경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커다란 대왕거저리 이름에 걸맞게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확실히 슈퍼밀웜과는 다르다는 것 잘 배웠습니다. 김영훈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왕거저리 슈퍼밀웜이 아닙니다. 주인공이 대왕거저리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그러고 보니 좀 더 멋있어 보이네.
맘바! <laughs>
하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